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줄리아부터 소감 말해볼까요?
아, 오늘 일단 저희가 오늘 all black 코디를 한번 맞춰서 입어봤는데 모든 팬분들이 이제 너무 잘 어울린다, 멋있다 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 기분이 좋았고 저희 스타일 선생님한테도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늘도 저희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열심히 준비한 무대도 너무너무 좋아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요즘 날씨가 조금 풀렸는데 그래도 아직 춥긴 하니까 많이 따뜻하게 입고 다니세요. 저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네, 오늘 Whiplash 어, 좀 괜찮았나요, 여러분? 네, 좋았어요?
네.
만족하십니까? 오늘 저희가 좀 신경 써서 이렇게 코디까지 해봤는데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만족하셨다니 더 이제 앞으로 커버 무대에 더 신경을 쓰면 팬분들이 더 좋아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리고 어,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이제. 작년 겨울에는 지금까지도 추웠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저는. 근데 날씨가 이번 겨울에 많이 안 춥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조금 옷차림이 가벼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그래도 환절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 감기 걸리면 또 안 좋아요. 요즘 독감이 엄청 심해가지고 아직까지 유행 계속 한다고 하니까 조심하시고 몸 건강 잘 챙기시고 밥도 잘 챙겨 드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바쁜 와중에 시간 내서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저희가 이번 커버 무대를 준비하면서도 그렇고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너무 행복하고 즐겁거든요. 사실 저희 노래뿐만 아니라 다른 선배님들이나 다른 아이돌의 노래를 할 때도 너무 행복하고 그냥 무대에 선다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저에게는 너무 행복한 일이라 계속 이 일을 더 행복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걸 봐주시는 여러분들이 있어서 가장 힘이 나는 것 같고 누구보다 저희를 응원해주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꼭 오래 봐요. 알았죠? 안녕.
네, 이렇게 목요일에도 저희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주 설날인데 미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그리고 다음 주부터 다시 추워진다고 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번 주도 어, 남은 이번 주도 어, 즐거운 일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후! 더워요.
그럼 인사드릴까요?
네, 인사드릴까요? 지금까지 캔디샵이었습니다.
캔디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요, 여러분.